안녕하세요. 김효석입니다. 서재건 박사님이 쓰신 면역다이어트혁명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왜 면역다이어트 하는가? 어, 제가 뭐 다 소개하는 건 아니고요. 뭐 분량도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엑기, 엑기스, 엑기스가 들어있어요. 그 중에서 이 부분 아, 굉장히 관심 있어요. 습관 바꾸기 어렵잖아요. 그럼 어떻게 습관을 바꿔야 되는가? 왜 습관을 바꿔야 되는가라는 부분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칠십팔 페이지인데요. 어, 이 책 앞에는 그 식욕 관련 호르몬, 렙틴, 뭐 이런 부분들, 인슐린, 이런 그 호르몬 얘기를 했었고요. 또 시상하부의 세로토닌, 도파민, 이런, 어, 호르몬이 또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도움을 주는 호르몬이죠. 이런 분비는 항상 일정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올바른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식습관이 안정되면 호르몬이 또 안정적으로 분비될 수 있겠죠. 어, 또 면역 다이어트 패키지의 영양제 섭취하고 또 십 일간 탄수화물 단식으로 지방 조직을 현저히 줄였다면 렙틴의 분비량도 줄었을 테고요. 렙틴 저항성도 어느 정도 개선 효과가 있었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죠. 하지만 그것만으로 부족합니다. 체중 감량보다 감량 후부터 체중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제 세팅을 했으니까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고단백 저 지아이 지수, 이 지아이 지수가 혈당 지수인데 이게 당이 높은 거예요. 그 지아이 지수 식단으로 하루 세 끼를 잘 챙겨 먹는 건데요. 제일 중요하죠. 어, 식욕이 폭주하지 않도록 하려면 일정한 시간에 아침, 점심, 저녁을 챙겨 먹는 게 중요합니다. 어, 포만감을 주는 채소, 뭐 채소나 단백질, 요건 이제 지아이 지수가 낮은 식재료 위주의 식단을 준비하는 거죠. 총 칼로리 중에서 탄수화물 비율이 사십 퍼센트를 넘지 않고요. 단백질의 비율은 사십 퍼센트를 넘도록 이제 고기 드시라는 겁니다. 두부, 콩 이런 거 단백질이잖아요. 단백질 위주의 식단. 또 이왕이면 붉은 고기보다는 좀 하얀 고기. 어, 그래서 뭐 닭 가슴살이라든가 닭고기라든가 아니면 이제 뭐 오리고기도 괜찮죠. 어, 이런 것들. 생선 같은 거, 흰 고기. 어. 특히 아침밥을 거르지 말라 그래요. 요게 이제 식욕을 통제하는 열쇠가 될 수 있는데, 저희 딸도 보면 좀 안타깝게 이제 좀 제가 보기엔 비만 같아요. 근데 아침을 안 먹어요. 어, 아침을 거의 안 먹습니다. 저는 아침을 꼭 챙겨 먹는데 참 아침밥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요. 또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몸이 에너지를 축적하는 모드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같은 양을 섭취해도 지방으로 가는 양이 많아집니다. 하, 근데 저녁에 맛있어.
<laughs> 그러니까 일곱 시 이후에는 물과 영양자 이외에는, 영양제 이외에는 가급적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게 좋다. 이건 참 아는 얘기인데 실천이 어려워요. 어, 요때 또 술 먹잖아. 또 회식을 하고. 그래서 금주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하려면. 아침과 점심 그리고 오후 간식과 저녁을 꼭 챙겨 먹자. 아침까지 배고픈 신호가 오지 않도록 좀, 어, 점심 때 또 간식, 저녁을 챙겨 먹으면, 어, 아침까지 버틸 수 있다. 결국 일곱 시에 먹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곱 시에 먹는다면 열두 시간 동안 또 공복 다이어트를 하는 거죠. 또 식욕을 잠재울 건강한 간식이 필요하다. 어, 뭐 견과류, 토마토, 어, 이런 것들, 급격히 당을 높이지 않는 것들을 이제 준비하는 거죠. 음, 갈증과 배고픔을 혼돈하지 마라. 그러니까 갈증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물을 적게 먹어서 갈증 나는데 그걸 배고픈 줄 알고, 어, 음식을 먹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 와우, 저는 이천 씨씨라고 들었는데 삼천 씨씨 이상 섭취하겠다는 목표를 설정합니다. 이 타임에서도 물 먹어야겠어요. 네, 물 먹고. 그리고 저도 실천하는 부분인데 천천히 먹어라. 음식이 소화 과정을 거쳐서 당분이 돼서 뇌에 전달돼서 도달할 때 걸리는 시간은 약 이십 분이다. 그 후부터 식욕을 자극하는 그렐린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식사 시간을 최소한 이십 분 이상 되도록 천천히 먹어야 과식하지 않게 됩니다. 느린 템포의 음악을 들으면서 식사하는 것도 좋아요. 어? 음식을 꼭꼭 씹어 먹으면서 그러면 또 도파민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게 어떤 방법이냐면 음식의 맛을 의미하는 거예요. 음, 여러분 건포도를 하나를 갖고 한번 일 분 이상 드셔보세요. 이 혀 안에서 굴리고 향도 맡고 뭐 이렇게, 그리고 막 달달한 맛을, 기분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데 천천히 먹으면 그 맛을 음미하면 도파민이 나와요. 우리가 맛있는 음식 먹으면 기분 되게 좋잖아요. 사실 음식들이 맛이 다 있거든요. 근데 그걸 맛도 안 보고 그냥 배를 채운다는 말을 우적우적우적 먹으니까 도파민이 나올 새가 없는 거죠. 또 식재료를 지혜롭게 선택하면 하면 식욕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서 폭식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아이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를 줄여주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됩니다. 대표적인 재료가 고구마, 현미, 바나나. 오, 바나나가 그렇군요. 그래서 아침에 바나나 드시는 분들 많죠. 바나나 다이어트가 그래서 시작됐나 봐요. 지아이 지수, 혈당 지수가 낮은 거네요. 사과, 아침에 사과 먹죠. 우유, 버섯, 양배추 좋습니다. 양배추, 토마토. 그래서 이 책 보면은 이제 그 음식마다 혈당 지수들이 있어서 이렇게 참고하실 수 있어요. 음.
비지가 삼십오. 어우, 식빵이 구십일이에요. 식빵이 구십일. 기가 막힌 건 백설탕 백구. 백구. 이 육십 이상은 가급적 피하라 그러니까. 어, 감자가 구십이네요. 와, 감자칩이 안 좋구나. 패스트푸드. 그래서 살찌는구나. 감자가. 달지도 않은데 구십이에요. 그리고 현미가 오십육, 호밀빵 오십오, 그리고 이제 호밀빵. 같은 식빵이라도 식빵은 구십일, 호밀빵은 오십오. 감이 삼십칠이네요. 감. 오, 달달한 간데도 낮아요. 감이. 바나나도 오십오밖에 안 되고요. 생각보다 안 낮네요. 귤이 삼십삼, 오렌지 삼십일, 어, 고구마가 오십오네요. 오, 다, 단데. 감자는 구십인데 고구마가 오십오. 그쵸? 우리가 보면 고구마는 왠지 달아서 혈당이 높을 것 같고 감자는 아닐 것 같은데 아니다. 반대다. 감자는 구십, 고구마는 오십오. 포테이토 칩 육십. 감자는 구십인데 말려서 그런가? 어, 조미료도 있네요. 후추가 칠십삼이네요. 뭐 많이 먹지 않으니까. 녹차나 홍차는 십, 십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또 단백질을 먹어라. 아, 세로토닌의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분비를 돕고 싶다면 단백질과 마그네슘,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식재료가 도움이 된대요. 특히 필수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은요, 세로토닌의 원료가 되고요. 아, 필수 아미노, 이 단백질이죠. 이게 아미노산이 단백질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트립토판, 트립토판, 또 마그네슘, 비타민 B군은 트립토판을 만들, 그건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마그네슘과 비타민 B를 섭취해야 트립토판이 생기고, 트립토판이 생겨야 세로토닌이 생기고. 오, 그런 거네요. 단백질 대표 식품이 이제 뭐 고기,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오리고기, 생선은 조기, 갈치, 뭐 해산물, 오징어, 새우, 조개, 난류, 계란, 메추리알, 콩류, 단백질, 우유, 그리고 마그네슘 대표 식품. 음, 현미, 콩, 아몬드, 오징어, 미역, 새우, 굴. 아, 이게 마그네슘이 많네요. 비타민 B군은 이제 살코기, 생선, 가금류, 견과류, 아보카도, 그리고 요구르트에 비타민 B군이 많습니다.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 어, 포만감을 주죠. 녹색 채소, 고구마, 표고버섯, 단호박. 아, 단호박죽이 좋구나. 어, 식이섬유가 많은 버섯, 김, 미역 등이 있습니다. 자, 식사 이십 분 전에 견과류를 통해서 약 칠십 킬로칼로리 정도의 지방, 호두 여섯 개, 아몬드 열두 개, 땅콩 이십 개를 먹으면 뇌에 배부르다는 신호가 전달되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시간도 길어진대요.
아, 식사 전에 이렇게 견과류 먹으면 좋구나. 그래서 우리가 하루 한 봉 이렇게 견과류 들고 다니는 분 계시잖아요. 그걸 식사 전에 먹어야 되겠네요. 이십 분 전에. 아몬드, 호두, 땅콩, 캐슈넛. 식사 전에 이런 견과류를 먹는다는 거 알았고요. 스트레스성 폭식을 예방하려면 오메가쓰리와 비타민씨가 좋답니다. 아, 오메가쓰리는 코르티졸의 과도한 분비를 줄여주고요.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비타민씨는 심리적 스트레스에 대해서 몸의 영양소를 최소화시키죠. 오메가쓰리의 이제 대표적인 재료들, 연어, 참치, 고등어, 호두, 들깨, 치아씨드 등이고요. 또 정제된 탄수화물, 흰 밀가루 식품, 과당을 자제해라. 설탕 너무 많이 먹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 너무 많이 먹어요. 설탕. 아, 근데 내가 설탕을 안 먹어도 뭐 음료수, 특히 음식에도 비빔밥에도 설탕 들어가잖아요. 어, 들어가요. 어, 우리가 뭐 찌개도 설탕 넣고 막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자, 얼마나 그 부주의 움직의 요를 막을 수 있는지. 어, 근데 지방과 근육은요, 지방 일 킬로그램은 뭐 지방 일 킬로그램 이렇게 태우는 게 다르다. 사 점 오 칼로리, 십삼 칼로리. 이런 부분을 그림으로 아주 자세하게 이 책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면역다이어트혁명 서재건 박사님의 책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